청년 목회를 하시는 원하시는 분들은 신청하여 오시면 그 모든 노하우, 설교하는 방법, 행정 방법, 심방하는 방법, 개인 기도하는 방법, 성경에 있는 원리, 모든 전체의 나의 노하우를 다 넘겨드릴 테니까. 할렐루야! 아멘! 이 지금 교회 성장 세미나는 만 이천 교회를 모집합니다. 한국에 오만 개 교회에서 만 이천 명을 먼저 선발해서, 그리고 여기에 도전하신 분들은 내가 목회비, 선교비를 한 달에 얼마씩 지원한다. 할렐루야. 목사님 믿습니까? 어제 내가 국가 이인자하고 밥 먹으면서 청년사업단 얘기를 쭉 했더니, 그러면 이 돈이 얼마 버려서 한 달에 한 이경 정도가 나옵니다. 아, 목사님, 내가 목사님 비서실장으로 가겠습니다. 진짜, 진짜 그래요. 사나이가 붕을 차고 일을 하는 거고, 하나로 다 했으니까 성도 주먹만 하면 대한민국 국가 붙잡고 뭐 왔다 갔다 아이 대답하는 되잖아. 인류의 혁명을 합니다. 인류의 혁명. 동의하십니까? 아멘. 자, 기도하겠습니다.